이야, 이야. 이게 뭐냐? 아크테릭스 어, 파카, 알파 파카. 옛날에 뭐 이재용이 입었다고 그 유명한 빨간색 어, 그 파카의 이 까만색 버전이에요. 신형 버전. 옛날엔 백이십만 원 하던 게 지금은 올라서 와씨 백팔십. 어, 할인 받아서 오 퍼센트 할인 받아서 뭐 백칠십 얼마 주고 샀는데 어, 확실히 따뜻하긴 합니다. 오늘 되게 추운 날인데. 이야, 씨. 이게 필파워 팔백오십이래요. 와, 확실히 어휴, 손 엄청 시렵네 오늘. 와, 빨리 가야겠다. 이야, 아크테릭스 짱이야. 앞으로 나는 등산복 가자. 명품 한 바퀴 돌고 이제 기승전 등산복으로 가는데요. 원래 등산복이나 골프복. 그래서 겨울은 등산복, 아니 좀 가벼운 건 골프복 이렇게 입으면 딱 맞을 것 같아요. 제 얘기 세월 지나서 나이만 먹었다. 니들도 빨리 안 놀면은 늙어서는 못 놀아. 안녕.